자, 여러분들 오늘은 삼겹살데이, 바로 삼겹살 먹방 되시겠습니다. 다이어트에서 굉장히 지친 저한테 선물 and 포상입니다. 어제 제가 또 최초로 live commerce를 진행했었거든요. 유튜브에는 안 올라가지만 여러분들 그러기 위해서 나온 말이 있잖아요. 왜 활용을 안 하세요? 제가 말드릴게요. 겉바속촉.
어,
온라인 홈쇼핑 한번 방송을 했었는데 거기서 제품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좀 남았어요. 그래서 오늘 그 남은 걸로 삼겹살데이 먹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, 근데 우리 이다현이가 진짜 삼겹살 좋아하는데 막내 처제가 코로나의 양성 판정을 받아가지고 지금 격리 중에 있습니다.
집에 들어와야지.
집에 들어와야지. 집에 안 들어온 지 꽤 됐기 때문에 뭐 저희랑은 상관없고요. 자, 어머니한테 한번 물어볼게요. 이다현 지금 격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걱정은 되는데 또 같이 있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빨리 잘 낫기를 바라는 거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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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한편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도 동선이 겹치지 않아서 참 다행이에요.
그건 그렇지.
<laughs> 와, 때깔이 장난 아닌데요.
맞아.
저는 오늘 삼겹살 데이긴 한데 여러분들 그래도 아예 안 먹을 순 없잖아요. 저도 먹고 살아야죠 여러분들. 저, 제 음식은, 자, 제가 먹을 음식은 바로 닭가슴살 샐러드에다가 삼겹살입니다. 와, 근데 처제님, 아, 진짜 살이 굉장히 많이 빠져 보여요. 아, 하루에 운동 몇 시간 하시는 거예요?
지금 놀리시는 건가요?
어?
아니 진짜 이다선 그런데 살쪘다 그러잖아.
아닌데요? 아, 근데 진짜 많이 빠져 보여. 나는 입에 다른 말 안 해. 근데 처제가 여러분들, 제가 처제한테 좀 부탁했던 게, 처제가 몇 개월 전만 해도 이제 허리가 아파가지고 막 울면서 진짜 병원 가고 그랬었는데 이제 하루에 운동을 거의 한 요새 네 시간 하나? 세 시간? 거의 격투기 선수예요. 예. 와, 이건 또 뭐죠? 이 사악한 음식은? 잘 먹겠습니다.
어, 어서 마시.
우리 이다현한테 한마디 할까요?
오면 이거 사줄게.
이다현 빨리 나. 우리 근데 맨날 요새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우리 맨날 요새 다 같이 운동한다? 우리 약간 좀 원래도 가족이지만 더 끈끈해지는 느낌? 더욱더 끈끈해졌는데 이틀 전에 싸웠어요. 아, 예.
본인이 짜증내놓고 미안해.
귀여워.
어제 이, 이마임이 임요롱 보고 뭐라는 줄 알아? 요롱이는 항상 귀엽지.
이건 영암이가 귀여워, 내가 귀여워?
야랑이.
아빠한테 물어봐봐, 이마.
아빠 내가 귀여워, 요롱이가 귀여워?
요롱 이 말고 하임이.
근데 내가 원래 처음에 다이어트 한다고 했을 때 나는 이제 방송할 때는 그냥 티 안 내고 일반식 먹고 뒤에서
네.
왜?
왜?
집에서 나왔어.
아,
아, 사랑으로 먹을 수 있잖아.
나 사랑해야 사랑해. 먹을, 먹을 수 있어. 아, 아 됐어.
아니야, 나 먹을 수 있어.
홍구 먹고 싶은 거 아니야?
아, 뭘 먹고 싶어?
먹어, 엄마 먹어.
아니야, 엄마가 여기 아빠 아니 아빠 침 들어갔어.
엄마 먹어.
그럼 하임이가 먹을래?
꺼져.
그래도 시청자분들이 보실 땐 내가 좀 대견할 듯? 왜냐면 시청자분들도 내가 두 달 이상 하는 거 거의 못 봤을걸?
근데 나도 형부가 이렇게 열심히 하잖아.
엄마 짱
그럼 나도 막 뭔가 할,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.
이사연이 자기 식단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처음 보는 거 같아.
응. 맨날 언니한테 물어보면 한 삼 일 갈까? 항상 이랬거든.
이몽규 완전 개과천선했지. 왜냐면 옛날에는 우리 식폭행하는 사람이었잖아.
어, 어.
맞아.
진짜 배 안 고픈데 야식 먹자, 야식 먹자.
맞아, 맞아.
이래서 안 먹으면 삐지고.
응.
언제 삐져?
맞아, 삐지잖아.
맞아. 막 새벽 두 시에 어 우리 치킨 먹자, 족발 먹자.
맞아.
이다현 그래서 막 자는 척하고. <laughs>
<laughs> 맞아. 이단이랑 나랑 빨리 방에 들어가려고 그러고.
어.
근데 이다는 그때보다 지금이 어떻게 살이 더 쪘냐? 아 근데 우리 또 그거 말 안 했다. 우리 여기 여러분들 또 이 주 만에 거의 놀러 왔는데 할머니 할아버지도 좀 보고 그 다음에 태규 얼굴도 한번 보고 막 겸사겸사 해가지고 내려왔어요.
근데 태규 집에 없잖아.
맞아. 근데 내려왔는데 바로 기숙사 들어갔어요. 근데 태규가 고등학교 벌써 이 학년이야. 이 년 뒤면은 스물인데?
진짜 이러다 군대 가는 날 오는 거 아니야?
홍구 울 거야?
아이 울긴 왜.
<laughs> 막 이러면서.
절대 안 울 듯.
와, 소리 보세요.
목살인데, 야, 진짜.
네. 어제 촬영 재밌으셨어요, 어머니?
아, 재밌었지. 맛있고.
처음 해봤잖아요.
그렇지.
좀 어떠셨어요?
아, 처음에는, 아, 이거를 잘할 수 있을까?
네.
좀 떨렸는데, 뭐, 고기가 워낙에 좋으니까, 고기대로 말하면 되니까, 괜찮던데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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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근데 어머니도 드시면 좋은데 어머니가 어제 진짜 엄청 많이 드셨어요.
음, 너무, 맞아, 맞아.
일 킬로그램 정도 드신 것 같아요.
뭔가 제주도 가서 먹었던 그 돼지 맛이야.
한번 갈까? 말 나온 김에?
이다현 쉬는 날 가가지고 이다현 먼저 가라 그러고. 응. 어, 우리 등산 콘텐츠 한번 할까?
등산 가야 돼.
어?
등산 콘텐츠.
한라산이 얼마나 높은지 알아?
한라산 아무나 못 간대.
아, 우리 체력 더 길러가지고 와야 돼, 한라산은. 어제는 촬영한다고 먹고 오늘은 삼겹살 데이니까 먹고.
그럼 일주일 내내 먹을 수 있어?
얘네들
어.
근데 홍준 고기 진짜 좋아해. 나는 평생 고기 절대 못 먹어.
나는 음식이든 사람이든 나는 한 명 보면은 쭉 가는 거야.
뽀뽀.
너. 아.
저희 그것도 얘기해주세요. 저희 셋이 같이 운동하니까 체력이 올라가가지고.
어제 새벽에 계단 오르기를 했거든요, 여러분들. 근데 저희가 원래 계단 오르기 하면은 정말 죽을라 그랬어요. 계단이 삼 층부터 이십이 층이에요. 그러니까 총 합치면 백 층 올라간 거죠, 저희가 계단으로.
어, 진짜?
막 심장 터질 것 같고 막 헥헥거리고 그다음 하루 동안 막 집중 안 되고 아무 일도. 어제 다섯 번 거뜬했습니다. 원래 세 번밖에 못 했거든요. 세 번도 죽을 뻔하고.
맞아, 세 번만 했는데도.
이다현은 참고로 한 번 올라갔다가 포기하고 들어오네, 들어왔어요, 걔는.
음.
아, 이러다 우리 둘째 생기는 거 아니야? 아, 곤란한데.
왜?
어머니 손자가 좋으세요? 손녀가 좋으세요?
손 여가 좋지.
<laughs>
우리는 딸 셋이잖아.
응.
그리고 친척도 다 여자란 말이야. 그래서 아들 만약에 가지면 진짜 어색할걸?
근데 어머니는 딸 이렇게 키워보니까 그래도 딸이 좋다 약간 이런 느낌이신가요?
옛날에 울었지, 아들 못 낳아서.
음.
근데 이단이 아들 노릇 하잖아.
그래, 집안 들어오고.
근데 진짜 아들이었으면은 오, 잘, 치- 여기는 하얀색은 없어? 끈 칠하려 그랬지.
아우, 토마토.
아 근데 나 이거 저녁에 먹으려고 그랬단 말이야.
아, 먹어.
아니 아니 이거 반만 먹어야지. 저녁에 소식해야지.
왜?
점심에 이거 먹었으니까.
안 먹어도 되잖아.
아니 그러면 또 이제 요요가 오는 거지. 하루에 한 끼 먹으면. 이론적으로 너랑은 약간 좀 얘기가 안 맞아. 너는 한 번 많이 먹으면 저녁에 안 먹으면 된다.
맞아.
나는 딱 그러니까 규칙적으로 먹으면서 살을 빼겠다 취지고.
나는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으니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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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 그래서 아우 삼겹살데이 이렇게 또 먹방 해봤는데 잘 먹고 이제 더 파이팅 해야죠. 이거를 약간 좀 동기부여 삼아서 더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날 때는 건강한 식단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나 더워. 어, 그래도 더워.
안녕히 계세요.
차, 차.
누구나!
할 수 있다?
해낸다?
어? 여러분들 왜 안 꺼지죠? 여러분들과 나 못 헤어지게 하는 건가?
언니, 하임이 고기만 많이 먹어.
뭐야, 왜 안 꺼져?
할머니, 내가 도와줘.
하임아, 고기만 많이 먹을래?
어, 진짜 안 꺼지는데?
아.
여러분들? 보고 계세요?